자, 브리온과 농심 레드포스 아카데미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브리온 아카데미 캡틴, 정글, 케미쉬, 퉁이 그리고 교수 선수가 출전합니다. 농심 레드포스의 선수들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남, 카림, 휘찬, 오드아이, 달리아가 출전합니다.
브리온은 중후반으로 갔을 때 value 싸움에서 우리가 무조건 이긴다는 마인드고, 농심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메이킹에 힘을 쓰는 조합을 완성을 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브리온을 초반부터 좀 공략해줘야 되는 농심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찌르기는 미드 쪽.
자, W 스킬 위.
어 이거 술통?
예.
네, 또, 네, 있거든요.
어 근데 라인이 조금
W 위아래를 맞으면 전멸 그렇죠.
어, 일단 에번 떴고요.
빠져야 될 것 같고,
그대로 마무리가
대치까지 연계가 됐어요.
아, 저게 안 죽어요.
와!
되겠는데요.
자, 이거
이러면 브리온 턴 같은데요?
예.
이거 노틸러스 위험, 노틸러스 생각해야 되죠. 자, 텔레포트, 아,
어, 들어와요, 들어와요. 이, 삼 열리나요?
어 근데 진짜 오히려
근데 세주아니만
싸움 열리나요?
신짜오 오려고요.
텔레포트인데요.
그런데
이게
신짜오를
예.
강력 순간이동이 바뀌었거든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십 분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아, 이거 세주아니가 와서 이러면 한타 성립이 안 될 것 같은데요. 아래쪽 정글 신짜 마무리됐고요.
그렇습니다. 이게 top 텔레포트 차이가 크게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위쪽 퉁이,
그리고
자,
퉁이,
퉁이가
퉁이 세긴 해요.
퉁이가 그런데
퉁이, 퉁이 하지만 오,
퉁이가
와, 전멸로
전멸.
전멸까지
퉁이 보여주나요?
빠져나가고요. 이 싸움 봐야 돼요.
퉁이가 퉁이가
하지만 자, 벨베스.
그런데 이게 애매하거든요.
자, 퉁이가 일단 살긴 했어요.
퉁이 와, 도망갔고
살았어요. 어 근데
와,
하지만
마무리됐고요.
그라가스가 휘찬이.
이러면 농심인데요.
예, 그렇죠.
오, 농심 한타 대박인데요? 한타의 그렇죠.
케미씨 이거 훈련결주 없어서 와, 이걸 중간에
와
와, 이러면
끌어버리고
끌었어요.
유미 원 플러스 원 아닌가요?
그렇죠.
휘찬입니다. 유미까지, 유미까지, 교술까지 잡아냅니다.
이러면 잡아냅니다.
와 농심? 어
어, 네?
오, 이거는 좀
근데 뒤에 신짜오만 있고요.
근데 뒤쪽에 예, 이거 노틸러스 어,
생각해봐야 돼요. 이거는 살짝 빠지는 게 좋아 보이고,
어 근데 월광포가 잘
월광포화
월광포가 있기 때문에.
들어갔어요. 와 그리고
와!
월광포화의 퉁이 하지만 회복으로 살아남습니다.
오, 근데 유미
오드아이
탈진까지.
회복.
자, 그리고 벨베스 와요. 벨베스 와요.
와, 벨베스 왔는데요.
괴물이 옵니다. 괴물이 옵니다.
와 벨베스가
벨베스가 벨베스가 잡아냈고 이러면 미드 쪽 어, 이거
끝없는 연이 있을 수 있고요. 어,
어
캡틴 못 살 것 같은데요.
이거는 솔로 킬 아닌가요?
캡틴 못 살지 않을까요?
아 이게 지금 아 와
예. 한 번 더 그대로 마무리.
와, 이거 전령을 일단 신짜오
다 왔거든요. 다 왔거든요.
지금 서로 못 피하는 한타거든요.
쪽에서 소환했거든요.
네.
어, 이거 잘 들어갔는데.
그런데 그럼 아,
와, 이거
신짜오가 터졌어요.
진짜 터졌어요.
데미지 폭발. 이거 농심 한타 폭발했어요.
예.
하지만 갱플랭크가 지금 궁극기로 좀 잘
그리고
제리가 제리가
받아주면서
하나
그래도
제리 제리 해남 잡나요?
세주아니를
퉁이가
해남.
세주아니를 세주아니를 잡아냅니다.
퉁이가 퉁이가 잡아냈고
자, 일단 교환.
예.
그래도 그렇죠.
그래도 한타 잘했어요.
한 번 더 매혹 여기까지.
브리온의 힘이 나옵니다. 조합의 힘이.
네.
그렇습니다. 뭐 제리유미 벌써부터 힘이 나오고 있고요. 벽을 지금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각을 보고 있는 거고, 카림 선수.
음. 예. 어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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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리가, 제리가,
오, 제리가
어,
제리가, 제리가.
제리가.
하지만 그라가스
어 근데
월광포
아, 이거
제리가 죽었어요.
마이너서리까지
휘찬의
유미 유미는요
앞쪽에 예.
배치기가, 아니 배치기 무한이에요.
유미는요.
더블 킬을 그라가스 휘찬입니다.
오, 지금
어 일단 바론 바론 쪽 대치인데 아 이거 신짜오가 또
어, 이거 진짜
어, 이거 진짜 위험하고.
물렸어요.
자,
그리고
제리가 아 근데 제리가
일단은 아, 이거
점멸까지 들어가면서 제리 빠져나갈
이거 제리 죽었어요.
제리가, 와, 이게 시식이 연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유미도 나가다 못 갔어요.
아 유미도 끊겼어요. 와.
이게 무한 시식이에요.
아, 이러면은 안쪽 터집니다.
아 지금 농심
터져나갑니다.
한타의 농심.
농심
야, 정글 잡아냈고 그리고 여기 캡틴까지.
아펠리오스 죽긴 했지만 이미 트리플 킬을 기록했고 한타 끝났죠.
이거
와 근데 이게
일단 여기가 잡아.
이건 깰만 하죠.
빨, 빨판 상어가 예.
야야야, 어우, 상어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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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깨, 깨고 가도 됐는데.
야, 집 막아라.
어?
그런데
일단 그라가스 오고 있고요.
어 유미 이거 못하거든요.
교수가 당했어요? 예.
못하거든요.
아, 유미, 유미 어떻게 나 좀 태워줘.
아 이게 아
환승이 안 돼요.
그렇습니다.
top 쪽에서 저 빨판 상어 보더라.
예.
아
그렇죠. 안 볼 수가 없었어요.
그렇죠.
정면으로 한타를 하는 게 아니라 농심이 위아래로 나누어지게 된다면 이거 브리온 입장에서 막기 어렵거든요.
네. 아,
자, 해파리
아 근데 벨베스가
어, 또 벨베스 들어갔고요.
들어가.
먼저 타이밍이 먼저
와, 그래도
캡틴.
들어갔어요.
벨베스가 먼저 선인씨.
자, 그런데 그런데 예.
근데 이게 좀 봐야 돼요. 용이 같이 때리고 있거든요.
그렇죠.
맞습니다.
갱플랭크 궁도 잘 깔렸고요.
와, 술통 폭발.
자, 신짜오 들어왔는데 현월소 터짐 끝나면 죽어요.
자, 갱플랭크의 데미지가 광역으로 들어가면서 다축이 빗나갔고요.
자, 자
드래곤이 여전히 생존돼 있습니다.
일단 체력 상황은 노, 브리온이 조금 더 괜찮아 보이는 면이 있긴 하거든요.
현재까지는 그쵸.
예.
잘 받아쳤죠 지금까지는.
그리고 아, 달리아 달리아 중. 야!
어,
어 이거 이거
통이가
퉁이가 어그로 핑퐁 됐는데
이거 좀 무리했는데.
예!
하지만 위에서는
싸워봐야 돼요. 싸워봐야 돼요. 싸워봐야 돼요.
본대가 본대가
자 아래에서는 제리가 이기고 위에서는 농심이 이기고 있고요.
예. 자, 일단 아리 마무리가 됐고, 예.
그렇죠.
이거 체리가 체리가
어
퉁이가 퉁이가 퉁이가
체 와!
이거 플레이 역전인데요.
와 이거 퉁이가
체리유미!
이거 제리움이
체리유미! 이것도 그런데 드래곤의 영혼 가져왔습니다.
그러면서 일단 농심이 영, 영혼을 먹었고요.
자 벨베스는 그래도 먹었죠.
예.
그래도 최선의 플레이를 다 했고요.
맞습니다.
와 그래도 방금 충이의 포지셔닝이
자, 드래곤의 영혼이냐 제리의 파괴력이냐.
어 텔레포트 과연 자 그라가스 술통 폭발이 중요하겠죠.
그런데 뒤쪽 순간이동.
어 일단 세주아니
어, 근데 세주아니 공 빗나갔습니다.
어 이거 오히려
궁극기 잘 안 들어갔고요.
그리고 진짜 버텨냈어요.
이거 터질 수 있어요 이찬 선수.
와우.
그리고
저쪽에는 빗나갔고요.
자 맞아야 됩니다.
충이가 궁극기 켰거든요.
이거 제리가 제리가 데미지
훈련 결주 케미시 케미시. 이거 상황이 상황이요.
아 이거 브리, 이거 브리온 같은데요?
자 일단 잡긴 했는데 제리 신나요?
예.
와 브리온!
둘 잡아냈고요. 퉁이 더 가나요? 퉁이 더 가나요?
더 갈 수 있죠?
예.
스파크 돌진 돌 것 같은데요?
아, 이거 한 번 더 가요. 한 번 더 가요.
이거 이거 더 죽으면 얘기가
세주아니 세주아니 세주아니까지
들어왔어요!
달라집니다 이거.
와!
잡아냅니다. 더블 킬.
브리온! 오긴 해요.
예.
세주아니 십 초 뒤에 순간이동 올 수 있고요.
아, 근데 먼저?
자 일단 시간 벌고 있는데 상대도 텔레포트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일단 줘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예. 그렇습니다. 술통 폭발? 예. 여기까지 바로는 가져왔고요.
브리온도 먹고 빠져야겠죠 이제.
그렇죠.
어 근데 아펠리오스 지금 좀
지금 어 이거 아펠리오스가
어, 깊어요.
나와 있지 않나요?
그리고 갱플랭크 궁까지.
물리면 얘기가 달라지겠는. 자 그래도 이 상황 괜찮거든요.
그런데 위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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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글 신짜오.
월공포가 잘 들어가긴 했는데
자 그라가스 뒤에 왔어.
그리고 초반격. 예.
그라가스.
제리 잡, 제리 잡아야 돼요.
자 그라가스.
제리 제리가 와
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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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쪽 빠져나갑니다.
와 스파크 돌진으로 살아갔어요.
미카엘 활용 좋았고.
그런데 한타가 한타가 예.
그렇죠.
일단은
어 근데 제리움에게 빨려 들어갔는데요?
이거 퉁이 퉁이 끝까지.
어 해남 선수 위험해요.
맞습니다.
아파요.
네.
근데 배치기 배치기 그래도
오 배치기.
그리고 결국 퉁이 이렇게
와
와 농심!
터집니다.
피찬.
한타의 농심!
아, 그리고
교수고 쉽지 않겠는데요. 신짜오 십 초.
이거 되나요?
술통 술통 와 술통을 너무 잘 줘요.
아니 아 이거 막기 어려워 보여요. 막
그리고
아이, 화약통도 이제 못
들어갑니다. 와 스타트
와
쓰고 쌍둥이 파괴.
변인.
농심
결국 이렇게 마무리가 되네요. 야, 이게 이렇게 됩니다.
<laughs>
와
역전의 역전 끝에 결국에는 농심 레드포스가 넥서스를 파괴합니다. 지지.
지지!
지지.
농심이 플레이를 하기가 초반부터 중후반까지 편한 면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브리온은 다시 한번 제리와 유미가 힘내줘야 되는 상황에서 이번엔 킨드레드라는 보험도 드러났기 때문에
어,
가나요?
마오카이가
가나요?
이거 웨이브가 지금 어 대, 빅 웨이브기 때문에 지금 가고 있는 거거든요.
어, 예, 예, 예. 꽤 오래 기다렸었는데.
자 오도아이가 좀 많이 맞긴 했는데 자
마오카이 먼저
그리고 뒤쪽 전멸 하지만 선취점 가져갑니다.
잡긴 했거든요. 하지만 텔레포트.
살아남는 게 중요해요.
자 난입으로 도망갈 수가 있나요? 카림 선수 도망가기 어려워 보입니다.
카림은 카림은 갖고.
어 그리고 바루스도 점멸 없거든요.
어 이거 바루스까지 죽으면 얘기 달라지는데요.
예.
그렇죠?
이렇게 바루스까지. 야, 캡틸이 두 개의 킬을 가져왔습니다.
더블 킬.
예.
오 이거 지금 초반 <laughs> 농심 실수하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좀 어 점멸이 있긴 하죠.
어? 이러면?
오, 어 이거
오, 전멸하지만 마지막
하지만 킨드레드 데미지
와
순타.
마무리.
예.
그리고
이거 바루스 애쉬가 먼저 어
달려요, 달려요, 달려나갑니다.
어, 자 옵니다. 이건 스펠이 있어서 죽을 것 같지는 않아 보이죠?
예. 그리고 뒤쪽으로 잘 빠져나갈 수 있나요?
자 마오카이궁 좋았어요. 일단 잘 들어갔습니다.
예.
그렇죠. 사이온이 역으로 좀 깊죠?
마오카이궁 타워 타워 많이 맞는데요.
타워 맞아요. 타워 맞아요.
자 하지만 킬.
버텨냈고 사이온은 버티고 바루스를
와 근데 이게
와 유미와 함께
잡아냅니다. 예.
아니 케미씨 이거 견, 견적이 너무 좋았는데요?
와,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유미까지 있었기 때문에 살아났고요. 킬을 만들어냈어요.
자, 전령 소환하면서 이렇게 되면 십사 분 전에 어쨌든 bottom 쪽에서도 포탑 방패를 뜯어낼 수 있습니다.
전령까지.
브리온.
이러면 mid 한라인 버린 게 그렇게 데미지가 아니죠.
네.
자, 이러니까
어,
그러니까
세주아니가 텔레포트를 타고 있는데 그라가스도 텔레포트가 있죠?
순간이동. 예.
하지만
그런데 스파크 돌진으로 그냥
와, 퉁이가
와, 그냥 손쉽게 도망가는데요.
안녕히 계세요. 예. 어, 근데 어, 어, 마오카이.
네.
어 근데 어
어, 예, 어, 그라가스, 그라가스,
어, 그라가스 자,
그라가스는 안 불렀는데?
그라가스. 그리고 여기 순간이동
어, 하지만 해남이 위험해.
근데
해남, 해남.
하나 더 와요. 하나 더 와요.
근데
와.
와, 그라가스 또 폭발.
예. 그리고
케미씨가 또 왔어요.
사이온 들이대면서 들어갔겠죠?
집에 갔다가 또 왔어요.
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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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
이거 게임 터지겠는데요.
어, 근데 요네 등장.
어 요네,
어?
요네 봐도 약해요.
아니 요네가 요네 하나.
보여줘.
그리고
자,
아 이게 운명봉인이 안 들어갔죠 순간적으로.
자, 네.
그렇습니다. 자, 자, 하지만 자, 오드와이가 왔기 때문에
자, 근데 희찬이 점멸 있긴 하거든요. 점멸 있긴 한데 뒤쪽 예, 캡틴, 캡틴까지, 캡틴까지 잡아냅니다.
그래도 캡틴까지.
연속 차단. 그리고 케미씨, 케미씨 한 번 더, 한 번 더 점멸
자, 보여주나요? 요네. 오,
와, 그래도
있거든요.
휘찬.
휘찬 휘찬
다 잡아낼 수 있나요?
자, 휘찬은 죽겠죠?
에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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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스를 띄워냅니다.
이거 다 잡아내면 돼요. 아니, 게임이
야,
농심 번째 싸우나요?
저희가 궁극기 있거든요.
어,
이거 오히려 킨드가 위험해요.
그렇죠.
어, 그래서 대자의
킨드레드가
어, 킨드가 위험한데요.
마수, 아, 부패사슬.
킨드 위험해요.
그리고 그대로
아 이거
이게 양의 안처, 양의
양양실적 끝나면요.
죽은 것 같은데요.
안처가 아닐 가능성이 높아요.
사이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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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온. 하지만 여기서 무너집니다.
아이 와, 농심의 조합은 poking 조합이기 때문에 계속 poking하고 싸우고 싶을 거예요.
그쵸? 대충도 오. 어, 그런데
그리고
와,
여기 킨드레드를
운명봉인
운명봉이 제대로 들어갔어.
먼저, 야, 이거 양야수 못
와!
킨드레드 순사.
쓰고.
아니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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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마저도 아, 이러면 그라가스, 그라가스, 그라가스 잡아낼 수 없었습니다.
마오카이 궁, 이거 그라가스 위험하죠? 자, 바루스를 튕기긴 했는데
바루스 제리가
제리, 퉁이,
바루스가 바로 죽었나요?
퉁이가
바로
퉁이 봐야 돼요.
퉁이가
죽었어요?
퉁이 봐야 돼요. 제리.
자, 이거 그래도 나름 그렇죠.
퉁이가 kiting이 좀 되는 것 같은데요?
네, 일단 버텨냅니다.
캡틴도 살아갔는데요?
퉁이 뒤쪽으로 빠져나오고.
자, 애쉬가 원거리 딜러인가요?
네, 이 와중에 요네 못 살았고요.
이거 역전인데요,
와, 이거
와,
다시.
브리온의 한타가 이거는
퉁이가 한 번 더, 퉁이가 한 번 더.
이게 그라가스 캡틴이 정말
이러면 달리아까지 잡혔습니다.
아니 브리온 아무리 짧다곤 하지만 이렇게 한 번 한 번 빗나가는 게
수정화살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완포.
어
자, 킨드레드
아이,
근데
포지션 안 좋은데요?
그런데요. 양의 안식처 일단 먼저 켜놨어요.
일단 와, 그라가스
그리고 야,
그리고 와
대박!
애쉬 터집니다.
일단 캡틴
네, 맞습니다.
오히려 어그로 끈 게 됐죠?
그렇습니다. 어, 하지만 점화 살아났죠?
점화! 오, 어, 이거 우리는 밀겠다라는 생각이에요.
근데 상대가 그냥 놔두지 않습니다. 자, 애쉬 수정화살
밀겠다.
아 이게 또
어, 수정화살이 또
피했어요.
빗나가요.
빗나가요.
어, 무빙 너무 좋은데요?
예.
브리온.
그런데
근데 타워 너무 욕심내나요?
자, 용병봉이 들어가 주나요?
그쵸 그쵸?
그리고 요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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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어, 약한데요?
요네 아 요네가
탈진 그대로 터집니다.
와, 씨씨기 받고.
자, 이러면 미들 차를 먼저 밀어내면서 영역 주도권 가져가는 브리온입니다.
오.
그리고 뒤쪽에 캡틴 등장해요.
그리고 안 끝났다 안 끝났다.
자, 이거 살아가나요?
카림은 전멸, 아, 이 술통 폭발 여기 전멸.
캐런?
아,
점멸까지 배치기 각도 여차하면 보고 있는데 점멸은 없으니까 아직.
와.
어, 먼저 가요.
자, 사이온이 전면으로 들어가는데 이거 잘 피했거든요.
먼저 가요. 케미씨가 달리아 잘
이거
그렇죠.
빠졌습니다.
각이 별로 안 좋아요.
그리고
브리온 각 별로 안 좋은 줄 알았는데,
오, 운명봉이 잘 들어갔고요.
네, 술통 폭발 대자의 마수 들어가긴 했는데
자, 마오카이 궁 들어갔고요.
아 근데
와, 요네가 터졌어요.
이 싸움 봐야죠. 요네 터졌고 수정화살은 맞긴 했습니다만
아 이게
제르미 프리 딜.
의미가
지속 싸움에서 상대가 안 돼요.
구역 바론 칩니다.
바론 try 하는 거 이거 농심이 기회로 잡아야겠죠. 어 근데 퉁이가
어, 두통이
어, 퉁이 퉁이 퉁이
앞으로.
선수 이거 이거 두통이 선수 이거 조심해야 돼요.
퉁이 퉁이 퉁이. 어이 퉁이
아 근데 이거 왜
하지만
이걸 이렇게, 야, 퉁이 뭐예요 이거?
아니 체력이 왜 안 달아요?
와, 스펠.
아니 예, 그래도 그래도 이건
그래도 그래도 그래도
자, 요네가 요네가 잡아내야 되겠죠?
잡아야죠, 이건 잡아야죠, 이건 잡아야죠.
그렇죠.
이건 잡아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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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바로 오늘 빨리 막으러 가야 되겠는데
교수까지, 교수까지.
이건
자, 브리온.
먹었어요.
네,
이건 투니 선수가 순간적으로 약간 슈퍼플레이 욕심을 내봤죠. 브리온이 또 괜찮거든요.
맞습니다. 어, 손해를
오, 이거
아
그런데 손해를
킨드레드도
이거는
그런데 농심이
센데요, 이거.
이득을 보면 안 되거든요. 농심 입장에서.
아, 이거 해남까지 쓰러집니다.
아, 킨드레드.
이러면 드래곤 앞쪽에 캠시가 버텨주고 퉁이가 툭 칩니다.
지금 이니시를
수정화살 빗나갔고요.
수정화사 아, 아 스킬 샷이 자꾸 아쉬운
걸와 또 안 맞았어요. 지금이 이니시 타이밍이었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장면이 나오고 있죠.
자, 킨드레드도 오고
어, 캠시
근데 사이온이 역으로
그라가스도 와요.
들어가요.
들어가요. 역으로
이거는
그리고
들어가요.
사이오 죽고 시작하면 한타
근데
어, 요네
이기거든요.
운명봉이
요네.
어, 요네 잘 들어가긴 했는데 이거 이거 살아.
자, 뒤쪽에 제리가 버텨낼 수.
제리가
제리 제리 살았죠.
제리가 안 죽었어요.
나 이게 사네. 아 이게 사네.
아래쪽은 아래쪽대로 위쪽으로 위쪽대로 터져나갑니다.
아
어, 그리고 제리 잡았어요. 자, 그리고 요네가 건재합니다.
어, 그래도 아,
이 미니언들이 타워 밀고 있고요.
그렇죠.
캡틴이 그냥 너무 여유있게 bottom 밀고 있는데요. 안 와도 된다고 본대에서 콜이 나왔죠.
네. 그러면 싸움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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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환
자, mid mid mid. 오,
운명공이 들어가긴
들어갑니다.
운명공이 들어가긴
했고
운명공이 그리고 요네 대박.
했는데 일단 초시계.
네.
근데 이후에
자,
아, 이거 재림이
이후에
일단 사이.
못 잡으면 안 돼요. 빠져야 돼요.
아,
아,
와,
술통폭발에
술통폭발 초대박!
대박.
터집니다.
오케이저축은행 브리온.
야, 결국 이걸 이렇게 만들어내나요?
그렇습니다. 술통 폭발 이렇게 쓰면 된다. 오케이, 마무리.
예. 해남까지 잡아내면서 이제 요네와 애쉬만 남아있는데 레트로 챔피언은 안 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벽 넘는 자리가
요네 혼자 하기에는 너무 약해요.
아이 희찬
아, 잡아내긴 했는데
잡아도 본인도 죽고.
여기까지.
원딜 하나 더 있죠.
네. 하지만 이거 가짜 원딜 렉서스 이렇게 파괴됩니다. 지지.
지지.
제제.
징크스와 렐이 bottom으로 갔을 때 루시안 나미에게 얼마나 버틸 수 있냐, 라인전이 성립이 되냐, 이게 가장 핵심일 것 같거든요. 농심은 그 부분을 그라가스의 로밍이나 헤카림의 갱킹으로 좀 해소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때문에
자, 그렇죠.
네.
이니시 이니시 걸어보겠다.
그래서
싸움으로 전환. 먼저 루시안을 퉁이를 퉁이를 퉁이를
자, 루시안, 어, 루시안 위험한데요. 자, 루시안이 살아갑니다.
뒤쪽으로 빠져나왔습니다. 그리고 정글
루시안 점멸도 있어요.
자, 헷갈림 잘 빠져나왔고요.
어, 사이온이
야야야야 야, 사이
오,
교통사고 교통사고.
사이온.
이거 하지만 그라가스
그런데
그런데 위쪽 희찬.
그라가스.
옆에서는
예.
자, 그라가스 딜 좀 세고요. 자, 지금 터졌는데요.
자, 징크스 잡아냈어요.
근데
그리고
이러면
브리온이 브리온이 좋아 보이는데요?
와, 이거 바이가 헤카림 잡아냈고요.
이러면 바이가
이러면 오늘의 승리의 픽도 이렇게 희찬 역시나 아파요.
이러면 자, 주먹 다짐
어디로 가?
뒤로
아, 이러면 퉁이가 아 이걸 교수 선수가
도망가고요.
마법 무효화의 망토가 엄청난 일을 했고요.
오, 헤카림 등장.
오, 이거 궁극기 잘 들어가긴 했는데 지크스 궁까지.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자, 그리고 여기서 남이 아 이게 이렇게 됩니다.
자, 하지만 하지만 교수 이게 살았어요.
결국 살아남는 교수.
브리온 정글러가 확실히 게임 운용을 잘하는 게 중요한 핵심 라인에 가서 항상 갱, 갱을 해주거나 아니면 뒤쪽에서 봐주고 있는 플레이가 자주 나오고
네.
그렇죠.
있거든요.
이거 그라가스가 먼저 왔어요.
그렇습니다. 자,
먼저 오긴
일단 교수
그라가스 쪽으로.
하는데
자, 그림자명에서 먼저 들어가서 나미를 잡고 시작하겠다.
먼저 헤일 헤일 잘 들어갔고요. 그리고 싸워봐야죠.
하지만
순간이동 옵니다.
아 근데 이거 망해, 망한 것 같은데요.
어, 이거 루시안이 다 정리하겠는데요.
망했는데요.
바이의 이 킬 그리고 사이온까지 등장.
아이고.
이러면 한타 더 이상 성립이 어렵습니다.
더블 킬.
퉁이?
각 내주면 루시안 그냥 앞대시 합니다.
맞습니다.
오, 아파 아파 아파요.
어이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파요.
전면까지 잡아냈고요.
아, 그리고 헤일 시원하게
자, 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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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퉁이
헤카림이 퉁이를 잡아내는데 못 잡아요.
보여주나요? 나미가 있거든요.
이거 되나요? 되나요? 되나요?
이거 살아요,
아, 이 사이온의
교통사고까지.
살아요.
세이브!
퉁이
퉁이는 살아남습니다.
와.
살았어요.
퉁이 체력 구!
자, 루시안 비스시파로 메이킹하면서 바이도 궁극기 들어갈 수 있고요.
체력 삼천. 예. 일단은 바이가
근데 렉이
어, 렐이 먼저.
없기 때문에 예, 싸움 봐야 돼요.
하지만 렐 터질 수 있어요.
싸움 봐야 돼요. 싸움 봐야 돼요.
터졌고요.
아, 결국 렐 터졌고.
아
자, 그라가스
그리고
그래 배치기 빗나갔어요.
빗나갔어요, 배치기.
배치기 빗나갔고 밑에서
네. 아,
와,
캐미씨가 캐미씨가
이러면
밑에서 사이온, 케미시, 바이까지
끝날 것 같은데요.
아
오더아이까지 정지명령 그대로 멈춰라.
정지명령까지.
그대로 마무리.
브리온
헤카림 홀로 살아남긴 했습니다만 케넨이 뒤에서?
케넨이 오다 보겠는데요, 이러면?
아, 케넨이 뒤에서?
오, 이러면 나미까지 도망가야 돼요.
어딜 가? 예. 어이,
포지셔닝이 조금 그렇죠.
애매한데요.
그렇죠.
애매하죠.
혼란스럽습니다.
어, 이거 렐은 죽을 것 같고요, 일단.
예.
말 사냥하러 가죠 그냥.
그렇죠.
그렇습니다.
말을 탈 수도 있습니다, 바이가.
일단은 조랑말 먼저 잡아냈고 그
그렇지.
그리고 진, 진짜 말 일로 와.
다음 이것도 예.
일로 와.
카림 그리고 나머지 인원들은 바로 쳐요. 바로 쳐요. 아, 퉁이나 죽어요! 자, 그러니까 이거 도와주고요.
혹시나 위찬이 스틸각을 보고 있긴 한데
아, 카림이
아, 결국 잡혔고요.
술통
터졌어요.
폭발!
폭
팔!
팔.
아!
아, 이거를.
그냥 아 이게 술리구나 하고 인정해야 돼.
아, 그리고 여기도 솔로 킬!
아, 이거 너무 아파요.
Solo kill, solo kill.
여기저기 펑펑 터지고 있는 농심 레드포스입니다.
사이온은 그냥 무시하면서 앞라인 서면 되고요.
이십 분 초반대에 상대 쌍둥이 타워 두드립니다.
그렇죠. 우리 사목적이 필요 없다. 그냥 끝내버리겠다.
네.
자, 그라가스가 해프리면
우리가 우리가 일 등 일 등
헤일 들어가면서
사이온이에요, 이거.
팀이야.
두두두두. 아,
와, 레
와,
루시안이 레 사라졌습니다.
녹고요. 타워 깨지고요. 자,
사이온
이에서
박치기 들어가고.
교통사고 또 냈고요.
airborne 되면서 캡틴은 뒤쪽에 헤카림
자, 케넨 날카로운 소용돌이까지.
아 그냥
빠져나가긴 합니다만 넥서스 막을 수 있는 인원 없습니다.
한타가 아니에요.
아예 오드아이도 버틸 수가 없었고 이렇게 넥서스가 파괴됩니다. 지지.
지지 고민을 좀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지지. 그렇죠. 이제 마오카이를 뺏겼겠.
어?
어?
왕왕.
레넥톤,
네, 레넥톤.
아, 아,
야스오,
어?
오,
손 넘었는데요?
매운데요 브리온.
오, 야스오요.
매운데요.
야, 매워요?
야, 야, 갑니다.
그라가스.
와, 오.
이렇게 자신감 있는 플레이를 보여줍니다.
와, 여기 십 초 이상 걸리기 때문에 좀 기다려야 되고, 일단은 이거는
오, 어, 그냥 갑니다. 그냥 가요. 어, 근데 앞쪽으로 뛰어버려.
어 근데 이게 제이스가 세주아니 스킬이 있는지 없는지 몰라 모르기 때문에.
어, 그렇죠.
예, 삼 초
이게
어 근데 역갱이
전멸로.
어, 이런 마오카이가 어느 정도 커버 가능하지
들어왔어요.
그렇죠.
않나요?
역으로 역으로 한번.
이거는 오히려 좋아 보이는 각이 좀 보이죠.
역으로?
어, 그런데 아, 이게
자, 하지만 아니네요.
그런데 아 이게
선취점 가져가고요.
사일러스
다시 한번
와 아니
돌았어요.
그래도 교환됐습니다. 세주아니 이 킬. 어, 해, 해남 점멸 없어요. 세주아니는 점멸이
아, 이거 점멸 없는데요.
어
있거든요.
이거 해남 선수 이거 아닌 것 같아요.
아이, 결국 이렇게 야스오가 킬을 가져갑니다.
아, 해남 선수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제이스 no flash, 제이스 no flash예요.
자, 이거 에어본이
이거 airborne, 아, 이거 잘
어 근데 좀 깊지 않나요?
네, 이거는
아 이거 이거
빠져나갔는데 끝까지 해봐요.
오, 이게 근데 왜 우리 팀 아무도 없지?
그리고 야, 세주아니가 맞아주고 그대로
어? 아니 이게 지금 몇 번을 버텼는데.
아니 진짜로
잡아냈습니다.
서포
진심이에요.
어, 예.
그렇습니다. 서포터 육 레벨 다 찍었기 때문에.
퉁이 먼저
어 근데
자, 여기서 숫자 못 봐.
술통 폭발. 와!
와
와!
역시 그라가스.
역시 그라가스 해남
예.
해남
자, 여러분 한타 완전히 그냥 끝났죠.
하, 원 플러스 원까지 세주아니까지
예. 전령 들고 있는 브리온.
포지션은 농심이 더 좋긴 합니다. 지금 당장.
자, 미리.
전령도 있는 브리온이기 때문에.
어, 예, 예, 예. 어, 스타일이 빠졌고, 어이.
어, 이거 정글 들어갔는데 터지나요?
그런데 카림 살아남았습니다.
어, 살았어요. 일단 살았고 대자연을 봐서 역으로
아, 결국 마무리됐네요.
다?
들어갔는데 어, 잘 들어갔나요?
아니 이걸 마오카이한테 걸어요?
예. 그리고
그러면 제리가 딜각
잘
퉁이, 퉁이, 퉁이,
나오지 않나요?
들어갔거든요?
제리가, 제리가.
제리가 오.
이제는 제리 타임인데, 이제는 제리 타임이거든요.
오, 제이스 포키까지. 제리 타임 맞나요?
저희 잡아야죠.
제리 제리
아, 이걸.
아 이게 이게 상 그렇죠.
그래서 점멸로.
어.
잡았어요.
그리고 미드 쪽 결국에는 이런 식으로 서로 간에 오브젝트 교환. 어,
어 그리고
자, 그라스 피 없는 걸 봤거든요.
오더, 예.
자,
아 근데 이거 좀 빨려가는 그림인데요.
그렇죠.
어, 이 대자의
생각해야 돼요.
많이 묶였어요.
마수가 잘
많이
생각해야 돼요.
들어갔어요.
묶였어요.
예.
자,
그런데 술통폭발 야스오
그리고 제리 제리
자, 야스오 궁이 들어갔는데 이거 오히려 빨렸는데요?
제리가 아이 예.
그렇죠.
자, 좀 봐야 돼요. 제리, 제리, 제리.
그라스 터졌고 제리 제리 제리
제리가 지래요. 제리가 지래요.
자, 루시안 들어오고 있고.
제리가 제리가
제리가
자, 제리가 과연.
제리가 이렇게
제리가 제리가 아 잡았어요.
와,
무너집니다. 그리고 아직 제이스 남았어요.
자, 이 루시안이 세긴 해요.
예. 제이스.
근데 제이스도 제이스도 제이스도
자, 제이스가 유미, 제이스 유미, 제이스 유미.
야, 와, 물가고 그래도 오!
아, 정말 잘했어. 아, 이거, 이거 잠깐만요. 희찬 전멸 실수. 현재 팀들이 거의 큰 차이는 보여주고 있지 않아요.
어, 예, 예, 예. 이거
야소가 좀 성장을 좀 잘했죠.
아 이게
아니 원거리 하나. 아니 십사 원 먹고 싶었는데
아, 안 돼. 이거 죽으면 안
아 이게
그대로 마무리됩니다.
되는데요.
그래서 드래곤 타이밍이 벌써 다가왔는데 드래곤 스택에 지금 당장 너무 신경 쓰기보다는 어
어, 예, 이거 한번 그라가스 쪽인가요?
어, 그라가스한테 궁극기가 들어갔는데,
희찬 쪽인가요? 술통 폭발 점멸로 빠져나갑니다.
근데 이것도 빨려 들어가면 제리 딜각
예.
그렇죠.
나오거든요.
대전의 마술.
일단은 좀 봐야 되는데, 아, 이거 좀 애매한데요.
그리고 한 번 더 헤일. 야쏘 연기 안 됐고요.
어
자, 해남
이번에 됐습니다.
연계가 됐어요.
와, 야스오도 잘
이번에 였습니다.
살았어요, 살았어요, 일단.
들어갔는데요.
네, 제리 뒤쪽으로 빠져나가면서 하지만 끝까지 봐야죠.
잘 들어갔어요. 하지만 어 이거
뒤쪽 제이스, 제이스, 제이스.
제이스. 잘
제이스 휘찬
네,
파고들었고요, 제이스가.
나인 제이스.
세주아니 잡아냈고 케미씨로, 케미씨도 남 살아남기가 이거 쉽지 않아 보여요.
오 이거
어, 이거 전멸로 빠져나갑니다.
점멸까지.
네.
이거 근데 노림수가
예.
자 이거는
바로는 바로는
이러면 이거 진지하게 먹어야 돼요.
이러면 강타 싸움 들어가야 될 것
그렇죠.
네네네.
같은데요. 하지만
바로는
체력, 체력, 체력 바로.
자 강타
바로는
아, 이거 바로 세주아니가 먹었고
씨씨비.
먹긴 했, 먹긴 했어요.
나미가 터졌습니다. 싸움 봐야죠.
자 이거 그라가스 터지나요?
한타 봐야 돼요, 한타.
마오까지 터지고요.
오다이, 오다이, 오다이 묶였어요.
제리 아, 터졌어요.
아, 제리가
아 이러면 제리가 브리온이
아,
이러면 투기 더블 킬.
스펠이 없는 상황이었거든요.
예.
제리미가
망했어요, 농심.
사일러스의 철제 끝에 제리가 걸리면서 이렇게 브리온의 한타의 대승을 가져갑니다. 이것마저도 희찬마저도 전멸로 빠져나갑니다.
이게 지금 바로 버프도 먹고 한타도 대승으로 이어졌기
와, 아니
네.
때문에 대박입니다 브리온. 그 야스오 픽 저희가 지금 깨말못인데요. 너무 잘 뽑았는데요 지금 <laughs> 현재까지는요.
그러니까요. 아니 아래쪽에 제리 보였고 제이스 보였으니까 이런 식으로 top쪽 그리고 퉁이
그리고
자 루시안에서
퉁이
루시안, 루시안,
잡자.
루시안 잡아내면 루시안
자 루시안
루시안
잡아내면 예, 추식한 한번 버티는데
잡아내면 하지만 자, 루시안 잡아내야죠.
끊어낼 만한데요. 끊
어 야스오가 들어왔고요.
야소 등장 그리고 퉁이 살아남습니다.
이러면 퉁이가
와, 퉁이가 이걸 살았어요.
예.
그렇죠 딜할 수 있죠.
그래도 나미는 잡아냈고 희찬
그리고
자 휘찬이 휘찬이 퉁이 퉁이 잡았어요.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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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잡아냈어요.
자 이거는 그래도 괜찮은데요?
그렇죠.
예.
오드아이 살아있고 휘찬,
자 농심 괜찮아요?
아, 그런데
와, 케미씨.
아 사일러스가 마무리. 자 그래도 이거 제리유미가 힘이 있기 때문에 막아내야 되겠죠?
예.
이거 주면 안 돼요.
그렇죠.
어, 예.
어 지금 아니 너네 또 선 넘는 거 아니야? 선 넘는 거 아니야?
장막 어떡할 건데, 예.
자 이거 삼 대 삼은 할만해 보이는데요?
근데
어, 들어가요? 들어가. 아, 이거를.
어 야스오 세오스 레게톤.
와,
어우야, 그리고, 그리고, 그리고 통일.
어 퉁이. 자 스테이지 맞췄고요.
데미지 제대로 넣어주고요.
이러면 빠져야 됩니다.
이러면
어 이거 게임 끝나요. 이러면 동심
마오카이 죽었고요. 마오카이 그리고
헤일로, 헤일로 긁어내면서, 와, 통일가!
동심 일단 후퇴 일단 후퇴. 어 퉁이
와, 퉁이 지금
루시안!
피지컬.
진짜 퉁이 퉁이
예!
자 오드와 희망인데 과연 오드아이가
이러면 오드아이 어떻게 해요? 오드아이 어떻게 해요?
떴어요.
자 퉁이
소리
떴어요.
야스오
떴어요!
터졌어요.
마무리. 이렇게 되면 어떡하죠?
이러면 마지막 남아있는 희망 오드아이까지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그라가스도 잡아내면서 유미 혼자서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결,
루시안 죽은 건 상관없죠.
집사가 모두 마무리.
결국 퉁이가 죽긴 했지만 약간 세레모니 같은 느낌으로 죽었고요.
오케이 저축은행
넥서스 이렇게 파괴됩니다. 지지
지지.
지지.
브리온 아카데미가 결승으로 갑니다.